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정해년에 임자월 정축일 계묘시에 태어난 곤명 여자 사주입니다. 목이 하나고 이제 화가 두 개, 토가 하나, 금이 없고 이제 수가 네 개입니다. 수가 네 개인데 이제 해자축으로 돼서 수가 이제 다섯 개가 된 겁니다. 수라는 것은 여기서 이제 남편이에요. 이제 배우자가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배우자가 많고 또 정임 합으로 되니까 또 문제가 되고, 그래서 또 일간이 백호고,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첫 배우자하고는 해를 못하는 그런 사주를 가졌는데 첫 번째 배우자가 이제 정사대운에 이제 사해충으로 되니까 이제 남편이 사망해서 사별한 사주예요. 자기 명식에도 그렇게 이제 원인이 보이는데 또 운에서 사해충이 되니까 남편이 꺼졌다. 그래서 남편이 이제 한번 죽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정화일간으로 자월에 묘시에 태어났으니까 어쨌든 목이나 화가 들어오면 이제 좋다고 그런 겁니다. 근데 이제 정사대운은 아주 좋다고 보이죠. 일반적으로 이제 공부가 덜 된 사람들은 정사대운이니까 아주 운이 좋으니까 걱정 마세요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그건 이제 깊이를 몰라서는 소리고, 그래서 이 명리학이라는 것이 깊이가 있어야 됩니다. 겉만 보고서는 다 안 맞아요. 정사대운은 아주 불행한 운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운이 좋려면은 이제 무호대운도 이제 좌우충이 됐으니까 또 배우자 풍파가 오고, 또 기미는 또 충미충이 돼서 또 배우자가 문제가 되고, 그래서 계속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실질적으로 사음이 운이 왔어도 운이 좋다고 볼 수가 없다. 일반적으로 사오음이 30년 동안 운이 좋다고 그럽니다. 그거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정사대운에 신랑을 하늘로 보냈다. 그리고 재혼을 했는데 지금 또 시끄럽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지금은 72살 이제 돼지띠인데, 정화일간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남편, 이제 남자 문제가 복잡해요. 그거는 이제 임 글자가 오면은 정임 합이 되니까 남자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자기 사주 명식 자체가 배우자가 너무 많고 또한 그동안 운이 별로 좋지 않게 흘러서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제 정사대운에 남편을 사망했는데 하늘나라로 보냈어요. 사별해서. 근데 이제 기미대운에 오니까 또 충미충이 되니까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좀 복잡하다 이렇게 보고, 75세가 넘으면은 경신 신유로 가면은 참 운이 나쁘다.
그래서 말년을 보내려면은 아주 복잡하고 건강이 안 좋겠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분은 이제 수가 너무 많은 관계로 이제 신장 콩팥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부인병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산부인과 계통이 안 좋을 수도 있는 것인데, 이분이 남자가 너무 많아서 한 남자 가지고 해로를 못하는 그런 사주고, 또한 이 사람은 지금 이제 남자가 여기 이제 명식에 보이는 것만 해도 이제 5명인데 실제가 이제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자가 많은 사람 있으면 항상 남자 조심, 남자한테 언제나 당할 소지가 많이 있어서 남자 조심해야 돼요. 나이가 먹었다 해서 조심 안 하면 안 되고, 언제든지 남자가 내 주변에, 항상 내 주변에 남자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남자 조심해야 되고, 또 이런 분은 또 사회생활 하면서도 항상 내 주변에 남자가 많고, 직장에 가더라도 항상 남자 많은 데 가는 경우가 많고, 이 사람은 이제 성격도 이제 그렇게 여성스럽지는 않고, 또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신랑보다는 이제 자식을 더 이제 사랑하는 그런 사주인데, 배우자 풍파가 따르는 사주로 태어나서 실제가 배우자가 운이 안 좋다. 한 분은 하늘나라 보내고 한 분은 지금 살고 있으나 아주 서로가 불편해가지고 갈라지 직전까지 왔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로서는 참 딱한 사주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사주가 뭔지 대부분 해설해보면 또 이렇게 많이 간다 말이에요. 물론 틀리는 경우도 있지요. 근데 대다수가 다 맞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참 이 사주라는 학문이 계속 이어지는 거고, 순전히 엉터리라면은 이 학문은 없어지는 거죠. 그러나 잘 맞기 때문에 몇천 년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참 신기하다, 참 대단한 고급 학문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